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laughs> 오랜만에 듣는 목소리네요. 앞서 전해드린 대로 팔 년 전 오늘 세상을 떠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팔 주기 추도식, 오늘 오후 두 시에 봉하마을에서 거행이 됩니다. 역대 최대 인파가 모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참석을 할 걸로 어, 전해지지요. 이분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음, 노 전 대통령과는 대선 후보 때부터 그 마지막 봉하마을에까지 함께하면서 마지막 비서관이란 별칭을 얻었고요. 어, 이후에는 대표적인 친문 인사로 이번 대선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을 그림자 수행한 분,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김경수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입니다. 지금 봉하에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지금 이제 두 시니까 아직은 뭐 시간이 좀 남았는데 현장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음, 어제, 그래도 지난 주말부터 아마 사람들이 좀 많이 다녀갔다고 그러고요. 저도 이제 어제 오후에 그 봉하러 왔는데, 어, 사람들이 뭐 추도식 전날인데도 평소보다는 훨씬 많은 분들이 다녀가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래요. 평소, 그러니까 매년 참석을 하셨는데 예년하고 올해하고 확실히 좀 다른 지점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좀 참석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도 좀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표정들을 보면은 그전에는 좀 비장함, 결기 이런 느낌들이 좀 있었는데 올해는 다들 좀 편안한 표정들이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아, 편안한 표정들.
예, 예. 그리고 이제 뭔가 좀 숙제 하나 해결했다 뭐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아무래도, <laughs> 아무래도 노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인 문재인 대통령 당선이 얼마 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분위기가 좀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네요.
<laughs> 예, 예.
최대 인파가 예상된다. 뭐 이만 오천, 삼만 얘기 나오던데 정말 그 정도가 될까요? 이게 평일인데?
음, 보통 이전에도 추도식 때 보면은 뭐 추도식 당일 현장에 보통 한 오륙천 명 정도는 그 추도식에 참석을 하시고요.
예.
그날 연 인원으로 따지면은 보통 뭐 삼만 명에서 오만 명 정도 다녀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은 연 인원은 한 재단 측에서는 십만 명 가까이 될 것 같다고 그러고요.
음. 어.
추도식 하는 그 시간에 이제 사람이 얼마나 모일지가 조금 예, 예측이 잘 안 돼서 준비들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예, 예.
아무래도 그때 문 대통령도 참석을 하실 텐데 뭐 경호나 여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요. 예. 아유, 목이 메이서.
경호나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뭐 준비하시느라고 지금, 지금부터 벌써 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래. 문재인 대통령이 비서실장이었다면 이제 김경수 의원은 비서관으로 곁을 쭉 지켜온 분인데, 아, 뭐 매년 맞는 추도식입니다만 오늘 아침 개인적인 소감, 느낌 어떠세요?
제가 작년 총선 이제 치르고 그 다음날 대통령님께 이제 그 인사드리면서 작은 숙제 하나 해결하고 왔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예, 예.
오늘은 좀, 좀 그것보단 좀 더 큰 숙제 하나 <laughs> 해결하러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근데 어, 그동안에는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응어리 같은 게 아무래도 많지 않겠습니까?
아하.
대통령님을 그렇게 떠나보낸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요.
음.
그래서 그런 응어리가 좀 이제 조금씩 풀리고 이제는 응어리를 푸는 그런 관점이 아니고 대통령님이 좀 못다 이룬 꿈을 이제 우리가 다시 좀 새롭게 시작해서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좀 계기로서의 추도식 뭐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예. 아. 못다 이룬 꿈이 뭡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렇게도 이루고 싶어 했던 꿈이 뭡니까?
어찌 보면은 가장 평범한 꿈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사회가 좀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예.
반칙과 특권이 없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상식적인 삶. 음, 음.
지역, 지방과 수도권이 골고루 잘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뭐 성실하고 정직하게 살아도 성공할 수 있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예.
너무나 이게 어찌 보면은 평범하고 꼭 돼야 되는 누구나 지금 그 이루어졌으면 하는 그런 평범한 꿈들인데요.
음, 음. 음.
그게 아직 우리 사회가 안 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요.
이제는 좀 우리 사회도 그런 상식이 통하는 그런 세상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당연한 것이 당연하게 이루어지는 세상? <laughs> 그 꿈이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네.
그나저나 문재인 대통령도 어제 봉하마을에 도착하셨죠?
봉하마을은 아니고요. 어제, 어제 그저께 양산으로 오셨어요.
아, 양산까지.
예, 일요일 날. 예, 양산.
오늘 오시는 거군요, 봉하에.
그렇죠. 이따 이제 추도식 시간 전에 봉하에 오셔서 이제 그 권양숙 여사님이랑 뭐 오찬도 하실 것 같고요.
그래요. 음. 예, 예.
그리고 추도식에 참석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제, 이제 대통령이 돼서 돌아온 비서실장을 보면 노무현 전 대통령이 살아계셨다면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 특별히 무슨 말씀은 안 하셨을 것 같고요. 고생도 했고 또 앞으로 좀 잘했으면 좋겠고 또 대통령을 직접 해보셨으니까 그 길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길인지 아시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뭐 어깨를 좀 토닥토닥 해주시지 않았, 주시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음, 말없이 토닥토닥.
네.
마냥 아유 잘했다, 축하한다 이게 아니라는 말씀이네. 고생길이란 걸 아니까.
<laughs> 이게 성공한 대통령 되기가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본인이 여러 번 그런 말씀을 하셨기 때문에요.
<laughs>
우리 사회에서 이렇게 또 갈등과 대립이 워낙 첨예한 사회 아닙니까?
예. 음.
그걸 잘 풀어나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좀 기대도 있으실 것 같고요.
그래.
저는 뭐 이번에는 뭐 국민들이 그런 좀 이 성공한 대통령이 꼭 좀 탄생했으면 좋겠다는 기대감들이 높아서 그럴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데 뭐 함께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니, 그러고 보니까 김경수 의원은 노 전 대통령 또 이번 문재인 대통령 다 곁에서 쭉 지켜온 분, 분, 본 분으로서 두 분의 공통점은 뭐고 다른 점은 뭡니까?
예.
공통점은 뭐 이렇게 겉으로 보이는 모습은 차이가 좀 많은 것 같은데 속에 들어있는 성정은 비슷하신 것 같아요.
음. 아, 겉으로는 어떻게 다르세요, 두 분이?
음, 대통령님은 아무래도 좀 겉으로 보아도 열정이 많고요. 그 다음에 신, 신인, 신이나 흥도 많고, 그 다음에 유머도 좀 어떤 자리에 가시나 항상 좀 즐겁게 자리를 즐겁게 만드는 그런 편이신데, 문재인 대통령님은 그보다는 훨씬 좀 차분하시잖아요.
노, 노 전 대통령. 아, 흥이 많으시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누가 봐도. 그리고 좀, 좀 젠틀하고 점잖다는 그런 편이신데, 그 모습은 그렇게 다른데 속에 들어있는 심지라고 하나요?
아하. 예.
이게 이제 어려운 상황들을 만나거나 했을 때 보면은 두 분이 대처하는 방식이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려울수록 원칙으로 돌아가라.
음.
그리고 위기가 닥치면 꼭 정면 돌파하시고 그런 면들이 좀 비슷하신 것 같고, 어, 차이라고 하면은 뭐 개인적인 차이라기보다는 아무래도 이제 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청와대에서 직접 국정 경험을 다 하셨잖아요.
음. 아하. 예. 음. 그렇죠.
그 노 대통령님은 그런 이제 해수부 장관을 하셨지만 국정을 직접 경험하고 들어왔다기보다는 들어와서 그런 걸 다 경험하시면서 하나하나 새로 개척해 나갔던 분이고, 그걸 직접 옆에서 지켜보고 이제 그 경험을 토대로 국정을 운영하시기 때문에 그런 건 좀 두 분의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김경수 의원 사실 선거 기간에 그림자 수행을 했던 분이기 때문에 저는 청와대로 같이 들어가실 줄 알았어요. 그렇게 예상했던 분들이 많고. 안 가시는 겁니까?
네.
끝내?
음, 저는 뭐, 그 제가 총선 때 우리 지역 국민들, 김해 시민들한테 한 약속도 있고요.
어.
지금은 제도가 청와대로 들어가려면 국회의원 겸직이 안 되기 때문에 의원직을 내놓고 가야 되는데, 그건 좀 뭐 시민들에 대한 도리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또 청와대에는 저보다 훌륭한 분들이 또 옆에서 잘 보좌해 주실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laughs>
국회나 당에서 해야 될 일도 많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 그래서 안 들어가는 것으로. 지난 이 주간의 그 행보 중에 가장 파격적이었다라는 평가가 나오는 게 바로 인선인데, 저는 이것도 하나 여쭙고 싶네요.
네.
이런 인선은 오래전부터 인물 하나하나를 이 자리 저 자리에 배치해보면서 구상을 하시던 건가요? 아니면 당선 후에 내려진 결단입니까?
저도 그게 좀 궁금했었는데요.
예, 예.
어, 음, <clears throat> 국민들이 좀 파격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인사하신 다음에 여쭤보면, 어, 특히 이제 총무비서관, 오히려 이제 그 뭐 장관이나 수석들 이런 인사들도 파격이 있었지만 제일 국민들이 파격적으로 느꼈던 게 윤석열 검사하고 그 다음에 우리 청와대 총무비서관이었거든요.
예. 음흠.
그 총무, 예, 총무비서관 같은 경우는 대부분 측근들을 시킵니다.
아, 예, 예.
지금까지 어느 대통령 할 것 없이 가장 가까운 사람을 맡기는데, 왜냐하면 청와대의 인사와 예산을 쥐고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근데 그, 네, 네.
이정도 총무비서관. 음.
근데 그 자리를 정말 사실 거의 뭐 대통령은 아무 인연이 없는 분을 임명을 하신 거거든요.
음.
근데 그걸 여쭤봤더니 오래전부터 그런 구상을 하셨더라고요. 이게 예, 인사라고 하는 게 측근을 앉히게 되면은 가까운 사람을 앉혀놓으면 그 사람이 친소관계도 있고 호불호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래전부터요? 어. 예. 예.
그래서 아무리 공정하게 하더라도 인사에서 떨어진 사람 같은 경우에는 그 공정성을 의심할 수밖에 없다.
그럴 수 있죠. 어허.
그래서 공직자들 중에서 공, 뭐 공명정대한 뭐 공직생활을 해오신 분이 그 역할을 맡으면 그런 오해를 이제 불식시킬 수 있는 거 아니냐.
어. 예, 예.
그런 좀 나름대로 구상을 해오시면서 사람까지 물색을 하셨더라고요. 미리.
그래요. 아니, 사실은 그 자리에는 최측근, 그중에서도 이른바 이제 삼철이라고 하는 그분들 중에 하나 정도가 들어가지 않겠는가라고 예상들 했어요.
예, 다들 그렇게 예상했죠. 예.
총무비서관은 이제 보통 그런 분들이 하셨으니까.
맞습니다. 예.
근데 그 애초부터 그분들은 제외해놓고 오, 오, 오히려 다른 데서 저 모시고 가야겠구나라는 생각을 하셨단 말씀이세요.
그, 그하고 그 비슷한 게 이번에 이제 민정의 공직기강 비서관실이 있는데요.
예, 예.
공직기강 인사 검증을 하는 곳입니다.
음.
근데 그 공직기강 비서관도 캠프와는 아무런 인연이 없는 감사원에 재직 중인 공무원을 임명을 하셨거든요.
어, 그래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또 파격 연하가 이제 윤석열 검사인데, 저는 뭐 그건 노 대통령, 아니 문 대통령께서 그 국민의 눈높이를 강조하시는 분인데 상식과 국민의 눈높이.
그렇죠. 예, 예.
검찰개혁에 대한 국민들의 요구가 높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 개혁의 요구가 높은 만큼 거기에 맞는 인사를 해야 된다. 그런 차원에서 이루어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럼 좀 측근들은 서운하지 않으실까요? 이른바 뭐 삼철 이런 분들은 <laughs> 지금까지 내가 공 많이 세웠는데 같이 가야 된다 이런 생각은 안 하셨을지 모르겠어요.
오히려 더 홀가분하게 생각하는데.
<laughs> 그런가요?
<laughs> 이호철 전 수석도 그렇고, 이번에 이제 그 장문의 글을 남기고 떠난 양정철 전 비서관도 그렇고, 그러니까 대통령이 혼자 고생하시는데 옆에서 도와드려야 되는데, 어떤 자기가 떠나주는 게 그게 더 도움이 되는 길이다.
예. 예, 예. 예. 아,
그 다음에 대통령님께서 꿈꾸던 자유인, 자유인을 자기가 먼저 가서 이렇게 자유롭게 살게 됐는데 오히려 미안해하면서 <laughs> 그런 걸로 오히려 뭐 미안해하더라고요.
음, 그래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노무현 전 대통령의 팔주기 맞아서, 어, 오시는 분들 좀 따뜻하게 맞아주시고요.
네, 네.
예, 예, 예. 앞으로의 그 문재인 대통령이 이어갈 행보들도 관심 있게 박수 보내면서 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예, 팔주기 추도식 앞두고 봉하에 내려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의원이었습니다.
하고 싶은 얘기 한마디 하겠습니다. 야, 기분 좋다!
야, 기분 좋다. <laughs> 오랜만에 듣는 목소리네요. 앞서 전해드린 대로 팔 년 전 오늘 세상을 떠난 고 노무현 전 대통령의 팔주기 추도식, 오늘 오후 두 시에 봉하마을에서 거행이 됩니다. 역대 최대 인파가 모일 것으로 예상이 되고 또 문재인 대통령도 참석을 할 걸로 어, 전해지죠.
이분을 좀 만나보겠습니다. 음, 노 전 대통령과는 대선 후보 때부터 그 마지막 봉하마을에까지 함께하면서 마지막 비서관이란 별칭을 얻었고요. 어, 이후에는 대표적인 친문 인사로 이번 대선에서도 문재인 대통령의 그림자 수행한 분, 더불어민주당 김경수 의원 연결이 돼 있습니다. 아, 김경수 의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오랜만.
듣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때 문 대통령도 참석을 하실 텐데, 뭐 경호나 여러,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래. 예. 아유, 목이 메이서.
경호나 뭐 여러 가지 문제들 좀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뭐 준비하시느라고 지금, 지금부터 벌써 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그러네요.
그렇죠. 그래. 문재인 대통령이 비서실장이었다면 이제 김경수 의원은 비서관으로 곁을 쭉 지켜온 분인데, 아, 뭐 매년 맞는 추도식입니다만 오늘 아침 개인적인 소감, 느낌 어떠세요?
제가 작년 총선 이제 치르고 그 다음날 대통령님께 이제 그 인사드리면서 작은 숙제 하나 해결하고 왔습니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예, 예.
오늘은 좀, 좀 그것보단 좀 더 큰 숙제 하나 <laughs> 해결하고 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아무래도
근데 이제 뭔가 좀 숙제 하나 해결했다 뭐 이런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요.
<laughs> 아무래도 노 전 대통령의 비서실장인 문재인 대통령 당선이 얼마 전이기 때문에 이제 그 분위기가 좀 이어지는 그런 느낌이 있는 거네요.
<laughs> 네. 예.
최대 인파가 예상된다. 뭐 이만 오천, 삼만 얘기 나오던데 정말 그 정도가 될까요? 이게 평일인데?
음, 보통 이전에도 추도식 때 보면은 추도식 당일 현장에 보통 한 오륙천 명 정도는 그 추도식에 참석을 하시고요.
예.
그날 연 인원으로 따지면은 보통 한 삼만 명에서 오만 명 정도 다녀가는 경우가 많았는데 오늘은 연 인원은 한 재단 측에서는 십만 명 가까이 될 것 같다고 그러고요.
음. 어.
추도식 하는 그 시간에 이제 사람이 얼마나 모일지가 조금 예, 예측이 잘 안 돼서 준비들을 하는데 조금 어려움을 겪게, 어, 그동안에는 좀 이렇게 <clears throat> 이 엉어리 같은 게 아무래도 많지 않겠습니까?
예, 예. 아하.
대통령님을 그렇게 떠나보낸 분들이 저를 포함해서요.
음.
그래서 그런 엉어리가 좀 이제 조금씩 풀리고 이제는 엉어리를 푸는 그런 관점이 아니고 대통령님이 좀 못다 이런 꿈을 이제 우리가 다시 좀 새롭게 시작해서 그 꿈을 이루어 나가는 그런 좀 계기로서의 추도식 뭐 그런 자리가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입니다.
예. 아. 못다 이룬 꿈이 뭡니까? 노무현 전 대통령이 그렇게도 이루고 싶어 했던 꿈이 뭡니까?
어찌 보면은 가장 평범한 꿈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 사회가 좀 상식이 통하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다.
예.
반칙과 특권이 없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상식적인 삶. 음.
지역, 지방과 수도권이 골고루 잘 사는 세상이 됐으면 좋겠다.
아닙니다. 지금 봉하에 계시는 거죠?
예, 예.
예, 지금 이제 두 시니까 아직은 뭐 시간이 좀 남았는데 현장 분위기가 어떻습니까?
음, 어제, 그래도 지난 주말부터 아마 사람들이 좀 많이 다녀갔다고 그러고요. 저도 이제 어제 오후에 그 봉하러 왔는데, 어, 사람들이 뭐 추도식 전날인데도 평소보다는 훨씬 많은 분들이 다녀가고 계시더라고요.
예. 그래요, 그래요. 평소, 그러니까 매년 참석을 하셨는데 예년하고 올해하고 확실히 좀 다른 지점이 있을까요?
네. 아무래도 좀 참석하시는 분들의 마음가짐도 좀 다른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표정들을 보면은 그전에는 좀 비장함, 결기 이런 느낌들이 좀 있었는데 올해는 다들 좀 편안한 표정들이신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아, 편안한 표정들.
예, 예.